상상해 보십시오. 태양신 라의 아들이자 지상의 신으로 군림했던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들. 그들의 통치는 영원하고 신성하며 그 누구도 감히 도전할 수 없는 절대 권력의 상징이었죠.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그 화려한 황금빛 베일 뒤에는 가장 가까운 이들의 칼날과 독배가 도사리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다면 말이죠. 신과 같은 존재로 추앙받던 파라오들조차 가족과 가장 신뢰했던 이들의 손에 의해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가장 위대한 왕조의 가장 은밀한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눈부신 화려함 뒤에는 과연 어떤 피비린내 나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히 몇몇 비극적인 죽음의 목록을 훑어보는 것을 넘어 이집트 왕실에서 왜 이토록 잔혹한 배신과 암살이 끊이지 않았는지, 그 이면에 어떤 구조적인 모순과 인간 본연의 어두운 욕망이 꿈틀거렸는지 심도 깊게 탐구해볼 겁니다. 고대 문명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지적인 모험에 여러분을 초대하는 거죠. 이집트 역사의 어두운 심연을 들여다보는 통찰을 통해 고대 문명에 숨겨진 진실을 탐험하는 지적 모험을 함께 떠나보시죠. 신성한 존재로 여겨졌던 파라오의 왕권은 사실 놀랍도록 불안정한 씨앗을 품고 있었답니다. 지상의 신으로 추앙받았던 파라오의 존재는 실로 절대적이었지만 놀랍게도 그들의 왕위 계승은 늘 불안정한 씨앗을 품고 있었답니다. 신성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후계자 선정에 대한 명확한 규칙이 부재했던 것이죠. 한 명의 정비만이 아니라 수많은 후궁과 그들의 자녀들이 존재했기에 왕의 눈 밖에 나거나 경쟁에서 밀려나는 순간 권력의 판도는 언제든 뒤바뀔 수 있었습니다. 웅장하고 신비로운 왕궁의 복도, 그리고 그 뒤편 은밀한 장막 속에 가려진 후궁들의 공간에서는 매일 밤 권력을 향한 팽팽한 신경전이 벌어졌을 겁니다. 왕의 총애를 얻기 위한 암투는 물론 자신의 아들을 다음 파라오로 만들기 위한 치열한 물밑 작업이 끊이지 않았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권력을 노리는 야심가들은 언제든 파라오의 자리를 탐낼 수 있었고, 때로는 암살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은밀한 방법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왕의 죽음은 단순히 한 개인의 끝이 아니라 곧 권력의 재편을 의미했으니까요. 왕좌를 둘러싼 음모와 배신은 이집트 역사 전반에 걸쳐 반복되는 비극적인 패턴이었죠. 고대 이집트 사회에서 파라오는 단순히 통치자를 넘어 신적인 존재로 숭배받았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는 법이었고 그의 존재 자체가 우주의 질서인 마아트, 마에트를 수호하는 상징과도 같았죠. 하지만 이러한 절대적인 신성성은 역설적으로 가장 큰 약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누구도 감히 파라오에게 대항할 수 없었기에 그의 권력을 찬탈하려는 자들은 더욱더 은밀하고 잔혹한 방법을 모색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왕실 가계도는 겉으로는 화려하고 견고해 보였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혈연관계와 계승서열은 생각보다 모호하고 복잡했습니다. 여러 왕비와 후궁들 사이에서 태어난 수많은 왕자와 공주들 중 누가 진정한 계승권을 가졌는지 때로는 혈통의 정통성조차 논란의 대상이 되곤 했죠. 이러한 모호함은 야심가들에게는 기회가 되었고 왕좌를 향한 피비린내 나는 경쟁을 부추기는 불씨가 되었습니다. 신성한 왕권이라는 거대한 베일 뒤에서 인간적인 욕망과 야심이 어떻게 꿈틀거렸는지 우리는 그 역설적인 진실을 파헤쳐 볼 필요가 있습니다. 파라오의 즉위식은 화려하고 장엄했지만 그 뒤에 숨겨진 계승의 불안정성은 언제나 비극적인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배경 속에서 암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권력 다툼의 한 방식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벌어진 이러한 피해 드라마는 단순히 고대 왕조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잔혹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는 신성한 파라오의 권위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욕망과 야심, 그리고 권력을 향한 맹목적인 추구가 빚어낸 비극의 서막이었죠. 수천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우리는 어떻게 그 은밀한 암살의 진실에 다가설 수 있었을까요? 고대 이집트의 기록들은 종종 단편적이고 모호한데요. 때로는 승자의 입장에서 쓰여져 진실을 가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파라오들의 죽음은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었죠. 하지만 현대 과학기술의 발전은 마치 마법처럼 그 침묵했던 미라들로부터 놀라운 진실을 끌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먼지 쌓인 고고학 발굴 현장과 첨단 장비가 가득한 현대 연구실이 만나 과거와 현재를 잇는 특별한 다리를 놓은 셈이죠. 생각해보세요. 미라의 씨티스캔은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파라오의 몸속을 들여다보는 것과 같았습니다. 피부와 장기를 손상시키지 않고도 뼈의 상태, 내부 장기의 흔적, 그리고 가장 중요한 치명적인 상처의 존재 여부를 낱낱이 파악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엑스레이로는 볼 수 없었던 미세한 골절이나 칼자국, 혹은 독살의 흔적까지도 입체적인 이미지로 선명하게 포착할 수 있었죠. 또한 디엔에이 분석 기술은 미라화된 조직의 아주 작은 조각만으로도 파라오의 혈연 관계를 밝혀내고 심지어 특정 질병이나 유전적 특성까지 추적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이는 고대 기록 속 인물들이 정말로 혈연 관계에 있었는지 혹은 어떤 질병으로 인해 취약했는지 등을 과학적으로 검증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소년 파라오 투탕카멘을 빼놓을 수 없죠. 그의 죽음은 오랫동안 미스터리였습니다. 과연 누군가에 의해 암살당한 것일까요? 아니면 병으로 사망한 것일까요? 초기의 연구자들은 그의 두개골에서 발견된 손상 흔적을 두고 암살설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첨단 씨티스캔 기술이 동원되면서 우리는 그의 죽음에 대한 훨씬 더 복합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죠. 미라의 뼈 스캔 결과 그는 말라리아에 감염되어 있었고 다리에 심각한 골절상을 입었으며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그의 젊은 생명을 앗아갔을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비록 직접적인 암살의 증거는 아니었지만 당시의 의료 환경과 파라오의 건강 상태를 과학적으로 재구성함으로써 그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준 것이죠. 그리고 또 한 명의 파라오, 람세스 삼 세의 사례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고대 파피루스 기록에는 그가 하렘 음모에 의해 살해당했을 가능성이 언급되어 있었지만 이것이 사실인지 오랫동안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현대 법의학팀이 람세스 삼 세의 미라를 정밀 분석한 결과 그의 목 부위에서 깊고 치명적인 칼자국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칼자국은 경동맥과 식도를 완전히 절단할 정도의 깊이였으며 이는 그가 잔인하게 살해당했음을 명백히 보여주는 증거였죠. 더욱이 그의 발가락에서도 베인 상처가 발견되었는데 이는 아마도 그를 암살하려던 자들과 필사적으로 저항하는 과정에서 생긴 상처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과학적인 증거가 고대 기록의 잔혹한 내용을 그대로 뒷받침한 순간이었죠. 이처럼 미라가 들려주는 진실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을 재구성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권력의 정점에서 벌어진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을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고대 이집트 왕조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암살과 배신은 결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절대적인 권력이 가진 양면성, 즉 막강한 힘이 때로는 가장 가까운 이들의 탐욕과 질투를 자극하여 비극을 낳을 수 있다는 시대를 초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권력을 향한 인간의 욕망, 그리고 그 욕망이 빚어내는 갈등과 파괴는 비단 고대 이집트 파라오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네, 맞습니다. 고대 이집트 왕조의 찬란한 역사 속에서 벌어졌던 파라오들의 비극적인 암살과 배신은 단순히 먼 옛날의 잔혹한 이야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대를 초월해 반복되는 인간 본연의 복잡한 그림자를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죠. 마치 견고한 피라미드 아래 깊숙이 숨겨진 비밀 통로처럼 절대 권력의 중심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인간 욕망이 도사리고 있었던 겁니다.
파라오는 지상의 강림한 신으로 추앙받으며 모든 이의 숭배를 한몸에 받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신성한 자리야말로 가장 탐욕스러운 시선의 표적이 되곤 했습니다. 왕관의 무게는 어쩌면 그를 노리는 수많은 야심가의 칼날보다 더 무거웠을지도 모릅니다. 절대적인 권력은 달콤한 독과 같아서 가장 가까운 이들조차도 그 유혹에 쉽게 흔들리게 만들었으니까요. 왕실 내부의 끈끈한 유대감은 때로는 질투와 시기심으로 변질되어 가장 잔혹한 배신을 낳는 씨앗이 되기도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권력은 마치 양날의 검과 같지 않습니까? 한쪽 날은 찬란한 영광과 무한한 힘을 선사하지만 다른 한쪽 날은 끊임없는 의심과 불안, 그리고 결국 파멸을 부르는 그림자를 드리우죠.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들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신의 대리자였지만 동시에 가장 인간적인 두려움과 야망, 생존을 위한 투쟁 속에서 살아가야만 했죠. 왕위를 지키기 위한 끊임없는 경계심, 그리고 때로는 그 자리를 빼앗기 위해 벌어지는 은밀한 음모 속에서 그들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이러한 인간 본성의 딜레마는 비단 고대 이집트에만 국한되는 현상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역사의 수많은 페이지를 넘겨봐도 절대 권력이 존재하는 모든 시대와 사회에서 이와 비슷한 비극적인 드라마가 반복되어 왔음을 알 수 있죠. 제국의 황제부터 현대 국가의 지도자에 이르기까지 권력의 정점에 선 이들은 언제나 그 자리의 무게와 함께 주변의 탐욕, 질투, 그리고 때로는 생존을 위한 절박한 몸부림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 군상들의 표정 속에서 읽어낼 수 있는 보편적인 진실이 아닐까요? 우리는 고대 이집트의 왕조가 보여준 화려함과 동시에 그 이면에 숨겨진 암살과 배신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의 본성이 얼마나 복잡하고 양면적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견고해 보이는 문명 위에 드리워진 인간의 그림자는 권력이 가진 딜레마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왕관과 홀이 상징하는 막강한 힘 뒤에는 언제나 나약하고 탐욕스러운 인간의 손이 존재했으며 그 손은 때로는 가장 잔인한 선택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파라오의 미라가 들려주는 차가운 진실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을 재구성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는 절대적인 권력이 어떻게 인간의 가장 어두운 면을 자극하고 어떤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준엄한 경고이자 통찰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죠. 역사를 통해 현재를 성찰하는 메시지, 바로 이것이 고대 이집트 왕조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겁니다.
이집트의 황금빛 역사가 피로 얼룩진 인간 드라마의 무대였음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며 우리는 절대 권력이 가진 양면성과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에 대한 깊은 숙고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시간을 넘어 전해지는 메시지들은 우리에게 권력의 속성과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만들지 않습니까? 고대 문명에 숨겨진 진실을 탐험하는 이 지적 모험은 비단 과거를 이해하는 것을 넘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는 거울이 될 것입니다. 고대 문명에 숨겨진 진실을 탐험하는 이 지적 모험은 비단 과거를 이해하는 것을 넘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는 거울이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습니다. 이집트 왕조의 찬란한 역사 뒤편에 드리워진 어두운 그림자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단순히 오래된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을 넘어 시대를 초월한 인간 본성의 복잡한 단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첨단 과학기술이 밝혀낸 미라의 비밀에서부터 고대 파피루스에 기록된 은밀한 속삭임까지 이 모든 조각들은 결국 하나의 거대한 진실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바로 절대적인 권력 아래에서 인간이 얼마나 나약하고 또 얼마나 잔혹해질 수 있는가 하는 물음입니다. 고대 이집트 파라오의 암살과 배신은 결코 그 시대에만 국한된 비극이 아니라는 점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투탕카멘이나 람세스 삼 세 같은 위대한 파라오들도 결국 가족이나 측근의 탐욕과 질투, 그리고 권력에 대한 맹목적인 욕망 앞에서 한없이 인간적인 존재였음을 알 수 있죠. 그들의 죽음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을 넘어 권력이 가진 달콤한 유혹과 그 유혹에 빠진 인간의 어두운 내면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이집트의 견고한 피라미드와 스핑크스가 상징하는 영원함 위로 드리워진 인간의 그림자를 상상해 보십시오. 신과 같은 존재로 추앙받던 파라오조차 왕관과 홀이라는 권력의 상징을 손에 쥐었을 때 그 무게에 짓눌려 탐욕스럽고 나약한 인간 본성에 휘둘릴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깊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이는 비단 고대 이집트에서만 벌어진 일이 아니죠. 인류의 역사는 시대를 막론하고 권력을 둘러싼 암투와 배신으로 얼룩져 왔음을 우리는 수많은 기록을 통해 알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고대 이집트의 황금빛 역사가 피로 얼룩진 인간 드라마의 무대였다는 종합적인 이해는 우리로 하여금 절대 권력이 가진 양면성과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에 대한 깊은 통찰을 하게 만듭니다. 가장 신성한 존재였던 파라오마저도 가장 가까운 이들의 질투와 욕망, 그리고 절대 권력이라는 달콤한 독 앞에서 한없이 나약한 인간이었음을 깨닫는 순간이 바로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단순한 역사적 사실의 나열을 넘어 이는 시대를 초월하는 인간 본질에 대한 질문으로 확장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역사를 통해 배우는 것은 단순히 과거의 사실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반복되는 인간의 본성과 권력의 속성이라는 점을 우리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고대 이집트 왕조의 비극적인 역사가 우리 사회의 권력 구조와 인간관계를 이해하는데 어떤 깊은 의미를 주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집트의 미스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영원히 우리에게 인간 존재의 본질적인 질문들을 던지며 우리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는 거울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